십일월 이십일 장 시작했습니다. 아홉 시 삼십사 분 추천주 에코프로에이치엔 자동으로 매도되었습니다. 아홉 시 사십일 분 보유선 발동되었습니다. 추가 상승으로 보유선도 상승했습니다. 아홉 시 사십구 분 고점 터치 후 자동으로 매도되었습니다. 열한 시 육 분 대동기어 종목 포착되었습니다. 열한 시 십 분 자동으로 매수되었습니다. 한 시 이십삼 분 두올 종목 포착되었습니다. 한 시 이십사 분 자동으로 매수되었습니다. 한 시 이십육 분 한국내화 종목 포착되었습니다. 한 시 이십칠 분 자동으로 매수되었습니다.